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근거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완전한 복음 로마서 강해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이뤄야 될, 끝까지 이뤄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전도하는 것입니다. 전도함을 통해서 우리가 에베네셀 주일에 꼭 열매 맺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감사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이 항상 감사를 통해서 복된 열매를 맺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날마다 자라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 영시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우리 마음 밭에 있는 묵은 때들을 다 끄집어내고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 일기를 보니까 영시의 말씀을 받으셨다고 또 귀한 소식 이렇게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목사님께 감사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마음밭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우리 마음밭에 뿌려지는 것인데, 우리 마음밭이 길가라면, 우리 마음밭이 여전히 돌짝이고 여전히 우리 마음밭이 여전히 가시덤불이라면 그 말씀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옥토밭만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마음밭을 갈아엎는 것, 그것이 이번 주간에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우리 마음밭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 마음밭을 갈아엎는 귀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금요일 정도까지 더 기도원에서 기도하시다가 이제 토요일 날 사역에 복귀하실 그런 예정입니다. 우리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영육간의 건강함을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로마서 말씀, 로마서 강해 말씀을 이어서 증거하려고 합니다. 로마서의 말씀의 가장 핵심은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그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이신칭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믿음, 우리가 그 믿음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믿으면, 내가 한번 믿으면 천국, 또 지금 안 믿으면 지옥, 이런 어떤 감정이나 지식이나 어떤 우리가 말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 믿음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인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순간 예수님의 믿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주어진 것입니다. 살아있는 믿음, 그 믿음은 한번 믿으니까 아, 그 믿음으로 내가 무엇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은 자라나고 성숙되고 완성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칭의와 성화와 영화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게 되고 마침내 천국에 이르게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 성숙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성숙하고 자라나는 귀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성숙이 무엇일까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어떤 모습이 성숙한 모습일까요? 오늘 말씀은 크게 세 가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숙은 중심이 바뀌는 것입니다. 나 중심에서 예수님 중심으로, 나 중심에서 다른 사람 중심으로 바뀌는 것, 이것이 성숙입니다. 두 번째는 개인 중심에서 교회 중심으로 바뀌는 것, 공동체 중심으로 바뀌는 것, 이것이 성숙입니다. 세 번째는 세상 중심에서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천국 중심으로 바뀌는 것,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첫 번째는 나 중심에서 예수님 중심, 다른 사람 중심으로 바뀌는 것, 이것이 성숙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중심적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누가 무슨 말을 하든 다 자기가 중심이죠. 자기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는 줄 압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온 후에는 그 믿음이 성숙해짐을 통해서 아, 이제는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중요한 것이구나, 나보다도 다른 지체들이 더 중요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이제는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이뤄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대계명이라는 계명이 있습니다. 대계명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계명이다, 무엇보다도 가장 최고의 계명이다 라는 것이, 것이 바로 대계명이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중심이 바뀌는 것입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이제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둘째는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시는 큰 계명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참 놀랍게도 이것 두 가지는 두 계명이지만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삼십구 절 보니까 둘째도 그와 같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 먼저는 내가 주님을 사랑할 때 그 사랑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무 사랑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사랑하지 못해요. 예수님은 너무 좋은데 다른 사람들은 너무 미워요. 관심이 없어요. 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는 내가 하나님도 예수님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먼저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잘 모르는데 다른 사람들은 너무 사랑합니다. 이것을 보러 바로 정욕적인 사랑이다. 내 중심의 사랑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 사랑하고 또 이웃 사랑하는 것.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나 중심에서 다른 사람 중심으로 바뀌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명이고 최고의 계명이고 이것이 바로 성숙이다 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바울이 당시 초대 안에서 일어나, 초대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갈등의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먹는 문제를 가지고 교회에서 싸우는 것입니다. 신전에 바쳐진 이 고기에 대해서 그 먹어도 되느냐, 또 먹으면 안 되느냐, 이것 가지고 싸움이 일어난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은 야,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뭐 우상이 뭐 별거야? 먹어도 돼. 그러면 먹는 것입니다. 또 믿음이 약한 사람은 아이고, 그거 먹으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서로 갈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바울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왜 그걸 통해서 비판하고 다른 사람이 틀리다라고 얘기하고 내가 옳다라고 하는 것인가? 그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그 중심의 문제라는 겁니다. 내가 중심이면 다른 사람은 항상 틀려 보입니다. 항상 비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다른 사람뿐만이 아니라 교회에 대해서도 비판하고 목사님에 대해서도 비판하고 영적 리더에 대해서도 비판하고 말씀에 대해서도 비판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기의 성향이 아니라 나 중심, 아직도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성경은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비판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비판, 성경은 한마디로 말합니다. 비판하지 말라. 오늘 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아멘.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입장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 아니라, 내가 옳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아니, 믿음이 있으면, 내가 믿음이 있으니까 고기 먹고 뭐, 뭐 그 사람이 못 먹는 거 먹고 그렇게 하지 말고 믿음이 있으면 차라리 먹지 말라는 겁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먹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 좋은 것이죠. 믿음이 있으니까 다 할 수 있다, 이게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이 먹는 것 때문에 뭐 갈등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뭐 담배 피냐, 피면은 이게 죄냐 아니냐, 술 먹으면 뭐 이게 죄가 아니냐, 이것 가지고 막 싸웁니다. 근데 어떤 목사님은 뭐 문산에 어떤 목사님이 그렇, 있다고 합니다. 뭐 술 먹는 거 이거 죄가 아니니까 뭐 술 먹어도 된다, 그래서 술 먹었다고 합니다. 또 담배 피면 뭐 이거 뭐 성경에 담배 피지 말라 이런 말 없으니까 뭐 담배 피는 거 괜찮다, 성경에 어긋나는 건 아니다, 담배도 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걸 보면서 시험된 성도가 있는 겁니다. 담배 피고 술 먹는 거 이거 뭐 큰 어떤 죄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그걸 보면서 누군가 실족하고 누군가 시험에 들었다면, 누군가 상처를 받았다면 그게 죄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맘대로 하는 것 뭐 성경에 위반되지 않으니까 다 할 수 있지. 근데 문제는 뭐냐? 그걸 보면서 실족하는 사람이 있다면 성경에 보니까 연자맷돌을 그 사람에게 매달아서 호수에 빠지는 그런 죄악이 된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지옥에 간다는 죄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으로 늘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 사람 중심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만약 그 사람에게 시험될 만한 것이 있다면, 시험거리가 있다면 그 거치는 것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 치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 말씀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비판하지 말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서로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비판하지 말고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모이기에 힘쓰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가장 큰 힘은 모이는 것입니다. 근데 비판하고 서로에 대해서 미워하고 판단하기 시작하면 모이는 것이 불편합니다. 서로에 대해서 비판하고 판단하는데 모이, 모이고 싶겠습니까? 그러니까 안 모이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 선행과 사랑으로 격려하면서 모이기에 더 힘쓰는 이것이 교회의 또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핵심이 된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개인 중심에서 이제는 교회 공동체 중심으로 바뀌는 것, 그 중심이 바뀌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개인이 교회보다 더 중요합니다 라는 말 앞에 아멘, 동의하고 그렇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개인, 개인보다 교회가 더 중요합니다 라는 말 앞에 아, 그래도 개인이 더 중요하지, 사람이 더 중요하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직도 미성숙한 사람입니다. 어린아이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이고 우리는 지체입니다. 우리의 몸, 손가락과 우리의 몸에 비교하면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몸이 더 중요하죠. 근데 손가락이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피치 못해서 잘라야 되는 그런 순간이 있다면 손가락 절대로 못 잘라 하고 내가 거기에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내가 죽겠습니까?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잘라내야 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체입니다. 지체보다 몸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동의하고 아멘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아멘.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업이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어쩌다가 우연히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이 만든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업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하나님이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합력해서 이루신 것이 바로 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사랑, 세, 세상을 사랑한 것입니다. 이 세상이라는 것은 이, 이 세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 사람들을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주셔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죠. 우리가 죄가 있으면 구원받지 못하니까, 천국에 못 가니까 예수님께서 그 죄악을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피를 쏟으신 것입니다. 근데 그 피를 쏟으심을 통해서 이루신 것이 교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이루시고 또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해서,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실제로 만나는 곳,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실제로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원하고 간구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실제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그래서 이 교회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이루신 하나님의 사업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사람이 먹고 마시는 것을 통해서 비판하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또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사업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이 공동체, 이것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힘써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힘을 써야 됩니다. 힘써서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것. 무엇을 통해서요? 겸손해야 된다는 겁니다. 온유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래 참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힘써 지키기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같은 마음을 갖는 것이고 같은 말을 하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는 것입니다. 온전히 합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쟁하는 것, 비판하는 것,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분쟁이, 분쟁은 당연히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비판하는 것, 이거 당연히 있는 것 아니에요? 아닙니다. 분쟁, 비판, 나뉘는 것, 갈리는 것, 이거 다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하나됨을 힘써 지키고 온전히 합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개인이 아니라 이제는 공동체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끊임없이 싸워야 될 건 개인주의, 이기주의, 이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누구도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 두 번째, 우리가 온전히 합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오직 주를 위하여서 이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모든 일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무엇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주를 위하여 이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 생활하는 귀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먹는 것, 마시는 것, 오직 주를 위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뿐만이 아니라 살든지 죽든지 웰빙, 웰다잉, 이거 내가 나를 위해서 웰빙, 웰다잉 하는 것이 아니라 사는 것도 주를 위하여, 죽는 것도 주를 위하여, 살든지 죽든지 주를 위하여 라는 마음으로 교회 생활을 하면 온전히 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아멘. 주를 위하여. 이 모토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 모토로 교회 생활을 할 때 분쟁하지 않습니다. 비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 주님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됨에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하나됨을 이뤄야 되고 함께가 되어야 될까요? 성경은 천국 혼자 가는 것 아니랍니다. 혼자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천국 갈 수 있겠지. 열심히 예수님 믿으면 뭐 다른 사람 몰라도 나는 갈 수 있겠지. 아니라는 것입니다. 천국 함께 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에베소서 삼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이게 함께가 뭐예요? 이게 교회 공동체죠. 이게 교회입니다. 함께 가는 것입니다. 더 힘써서 함께를 이루고 함께 우리가 영원한 천국 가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세상 중심에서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 중심이 바뀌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봤던 성도가 이제는 천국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아멘. 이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또 어떤 교회는 이 천국에 대해서 생각할 때, 아, 이 땅에서 천국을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영원한 천국에 대해서 잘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것, 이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고 천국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잘못이죠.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 이 땅에서 잘 사는 것, 이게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천국 왜 갑니까? 잘 먹고 잘 살라고. 행복하게 잘 사는 것, 이것이 천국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큰 핵심은 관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 너와 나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있는가? 나의 의가 아니라 나 중심으로 내가 무엇을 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사랑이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는가? 그 평강이 무엇입니까? 우리끼리의 관계가 아니라 말씀이 통하는 관계, 서로 말씀과 하나 되는 관계가 평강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또 너와의 관계 가운데 기쁨이 있는가? 만나는데 모이는데 항상 기쁘지가 않아요. 그 기쁨이 어떤 쾌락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기쁨이 있거든요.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그 기쁨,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영원한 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천국에서의 그 핵심은 잘 먹고 잘 살고 배부르게 먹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의와 평강과 희락, 또 너와 나의 관계에 있어서의 의와 평강과 희락, 이것입니다. 우리가 늘 이 땅을 살면서도 이 땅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이 초대교회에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천국이야? 이것이 천국이야? 라는 것을 늘 생각해야 됩니다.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모든 일 앞에 그래서 천국이야? 이걸 생각해 보라고 했죠. 정말 천국 가는 사람은요, 이 천국에 대한 마음이 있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천국은 힘써서 그것을 얻고자 노력하고 애쓰고 그것을 갖는 사람이 천국 가는 것입니다. 천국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어쩌다 천국 이런 것은 없는 것입니다. 늘 이 땅 중심이 아니라 이 땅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천국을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가장 첫 번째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무엇이죠? 나 중심에서 예수님 중심으로, 나 중심에서 이제는 다른 사람 중심으로 중심이 바뀌는 사람입니다. 이기주의, 개인주의 이것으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개인 중심에서 이제는 교회 중심으로, 공동체 중심으로. 근데 나는 죽고 이제는 공동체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세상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그래서 천국이야, 이것을 늘 생각하면서 의와 평, 평강과 희락, 기쁨을 늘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이 성숙을 이룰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에 보니까 우리는 가지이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붙어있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라나는 것은 내가 애써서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를 통해서 이 뿌리를 통해서 그 진액이 몸을 통해서 그 진액을 통해서 내가 자라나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라나 그 붙어있는 핵심이 뭘까요? 성경은 그것을 말씀과 기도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아멘. 이 초대교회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초대교회는 두 가지 큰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혼인에 대한 문제입니다. 성숙하기 위해서, 거룩하기 위해서, 거룩은 곧 성숙이죠. 하나님의 성품, 이것을 말합니다. 성숙하기 위해서, 거룩하기 위해서 결혼을 하는 것이 더 좋은가, 안 하는 것이 더 좋은가, 이것에 대해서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음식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돼지고기라든가 또 구약에서 먹지 말라고 한 그런 음식들이 있죠. 이걸 먹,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것에 대해서 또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혼인, 뭐 혼인, 혼인 안 하는 것이 더 거룩하다 막 그러면 천주교 신부들은 뭐 결혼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 술도 먹고 뭐 담배도 피우고 다 할 것 다 하면서요. 참 문제죠. <laughs> 근데 오늘 본 말씀은 분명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 절 말씀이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는 겁니다. 혼인 누가 만든 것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죠. 음식 누가 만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죠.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는 겁니다. 감사함이 중요한 것이죠. 근데 결혼을 해도 원망하고 결혼을 해도 뭐 불화하고 이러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먹으면서도 이게 믿, 믿음에 어? 항상 믿음의 걸림이 되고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먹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먹으면 안 되는 것이죠. 감사함으로 먹으면 이게 버릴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혼을 하느냐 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을 먹는 게 더 중요한가 안 중요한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아멘. 핵심을 붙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 생활의 핵심을 붙들어야 돼요. 자꾸 비, 본질, 먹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라 가장 본질을 붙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본질이 무엇입니까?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받으면서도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말씀을 몇 시간 봐야 됩니까? 또 기도는 몇 시간을 해야 됩니까? 기준이 있습니까? 네, 기준대로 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잘못된 태도라는 겁니다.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 몇 시간 봐야 거룩해지고 기도 몇 시간 해야 거룩해지고, 이게 아니라 말씀과 기도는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율법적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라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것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립된다는 겁니다. 말씀, 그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성숙은 행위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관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관계, 하나님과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해지느냐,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밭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길가밭을 갈아엎고 가시덤불 갈아엎고 돌짝밭 갈아엎는 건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옥토밭 만드는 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옥토밭이 되어서 착한 마음, 그 마음이 되어서 우리 영십에 주신 그 귀한 말씀 있지 않습니까? 너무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자가 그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사모하는 자가 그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한 주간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과 기도에 더 힘을 쓰는 귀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것이 성숙을 이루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가 끊어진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이고 성숙에서 끊어진 것입니다. 더 이상 성숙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또 기도에 더 힘써서 성숙을 이루는, 거룩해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